냄새 좋죠? 음, 저는 이 철판을 많이 이용합니다. 주시고요. 치즈를 몇 쪽 줄 것이냐도 여러분이 결정하시면 됩니다. 두께를 얼마큼 할 것이냐도 여러분이 결정하셔야죠. 너무 얇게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그러면 씹히는 치즈의 어떤 질감, 딱 쫀득한 이빨에 붙는 듯한 이빨에 파고드는 그런 식감을 좀 주셔야 아, 치즈구나 어, 강하게 느낄 수 있고, 그래야 여러분이 약간 가격도 높게 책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좀 두툼하게 한 사 밀리미터 이상, 오 밀리미터 정도로 예상하시면 되겠네요. 썰으시는데 썰 때 칼 앞뒤로 흔들지 마십시오. 지그시 눌러서 썰으셔야 됩니다. 앞뒤로 전진후진 해버리게 되면은 지금 치즈가 부드러워졌는데, 자 보십시오. 이게 이렇게 깨지는 경우가 생깁니다. 잘못하면. 가급적이면은 지그시 눌러서 살짝 눌러서 해주시면 됩니다. 약간 탄 자국이 날 정도로만 구워주시면 됩니다. 너무 가까이 대지 마시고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